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111차 맥체인 성경읽기와 함께하는 why maker 총체적 성경읽기. 오늘은 민수기 6장, 시편 40편, 아가서 4장, 히브리서 4장이 되겠습니다. 통일 주제는 애씀, 힘씀. 자, 개별 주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은 자신을 구별하기 위해 힘이 미치는 대로 애쓰는 나실인. 나실인으로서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규칙과 제물을 힘이 미치는 대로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름. 시편 40편에서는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구원을 애써 기다리는 다윗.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오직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애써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림. 아가서 4장에서는 연인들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최종적인 결혼을 위해 애씀. 두 연인은 서로를 사랑하여 함께하고자 여러 난관을 극복하고 결혼을 위해 애씀. 히브리서 4장에서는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쓰라고 권면함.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의 특징을 자세히 언급하면서 오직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는 도리를 붙잡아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안식에 들어가길 힘쓰라고 권면함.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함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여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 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시편 40편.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시편 41편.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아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누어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팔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아가서 4장. 내 사랑하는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몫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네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보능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노라. 히브리서 4장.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셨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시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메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주바라기. 우리는 일찍이 전도서를 통하여 삶의 허무함을 알고 있습니다. 전도서 첫 부분에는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지식, 부, 명예, 착함, 모든 것이 다 없어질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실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헛됨을 말하면서도 어디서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헛되니까 이렇게 하라 라는 또 다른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또 다른 소리는 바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삶에서 무엇인가를 위해 애쓰는 것이 모두 무의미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그러니까 뭐뭐 위해 애쓰라 라는 말은 무의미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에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애써야 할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야 하며 머리를 자르지 말아야 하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 또한 다양한 종류의 제물을 드리고 그것을 어겼을 시 처음부터 다시 날을 채워야 하는 나실인의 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행위는 자신을 거룩한 자로서 구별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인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자신을 구해주실 분은 하나님뿐임을 고백합니다. 그뿐 아니라 자신의 실체를 주님께 고백하면서 자신의 그러한 모습 때문이라도 오직 자신을 구해주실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임을 알고 있기에 그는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구원을 애써 기다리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가서에서는 사랑하는 연인들이 서로를 향한 사랑과 고백만으로 함께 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서로의 사랑을 확인 후 그들이 연인으로서 넘겨야 할 고비를 함께 넘어가고자 애쓰는 모습이 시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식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모두 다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옛 선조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불신앙 때문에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옛 선조들보다 훨씬 더 나은 상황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골수를 쪼갤 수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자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도리를 말씀을 통해 붙잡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무신론자들은 모든 것들은 우연이고 단백질로 구성된 생물체이므로 죽으면 모든 것이 소멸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가 우주와 내가 하나됨으로 나는 사라지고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말하는 범신론을 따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온 우주는 만드신 창조주가 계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온전한 기쁨에 참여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이 창조물인 우리를 사랑하셔 그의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지 고귀한 자요 귀한 가치의 소유자임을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주심으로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무엇에 힘써야 할지, 무엇에 애써야 할지 자연스럽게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답을 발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